민원이 제일 많이 발생되는 내용 중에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흙먼지로 인해서 사람들이 민원을 많이 넣게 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유진산업개발입니다. 오늘은 건축주가 알아야 할 개발행위 참고사항 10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10번째 시간 같이 한번 알아보실 내용은 비산먼지 특정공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산먼지 특정공사 처음 들으시다 보니까 생소하실 텐데 다른 거 아닙니다. 쉽게 얘기해서 내 땅이 공사할 면적 자체가 300평을 넘어간다. 공사할 부지의 면적이 300평을 초과한다 할 시에는 흙먼지, 그리고 소음, 그리고는 밖에 나갈 때 공사 차량이 진출입할 때 흙이 묻어나가는 거에 대해서 방지하고자 계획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느냐? 개발행위 허가 시, 설계 접수 시 토목설계사님께 같이 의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는 그 부분에 대해서 허가가 완료가 되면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공사를 할 것인지, 공사는 EGI 펜스를 설치하고 분진망을 설치, 또한 차량이 왔다 갔다 하는 데 있어서 흙이 묻어나가지 않게 살수기를 배치한다거나, 또한 현장 내에 폐기물이 나오게 될 시에는 폐기물을 모아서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에 대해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비산먼지 특정공사 증명서를 받은 건데 해당 사항에 대해서도 이렇게 토목 및 건축공사 하는 곳에 있어서 부지 면적과 연면적이 표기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공사를 하는데 굴착기가 몇 대가 들어와서 언제부터 언제까지 공사를 진행하는지, 그리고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작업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토목설계사님께서 접수를 하실 때 소음 피해 지역 및 방지 대책 배치도라고 해서 해당 도면에 어떻게 방지를 할 것인지에 대해서 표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러면 시공사, 건축주분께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지역에 명시된 내역에 맞춰서 EGI 펜스 및 살수기, 그리고 어떻게 제반사항을 지킬 것인지에 대해서 지키시면서 공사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현장 내에 EGI 펜스 설치를 해서 작업했던 내용입니다. 이렇게 저희도 허가를 받았던 내용 그대로 설치해서 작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종합적으로 한번 다시 말씀드리면은 비산먼지 특정공사는 건축주분께서 직접 하셔도 상관은 없지만 담당 설계사님께 같이 의뢰하시면 편하실 것 같습니다. 비용은 등록 면허세라는 것도 이것도 나가게 되는데 약 4,500원에서 한 9,000원 정도가 나가게 될 겁니다. 그리고 토목설계사님께 이 부분에 대해서는 설계비 외건으로 한 건당 들어가는 비용이다 보니까 50에서 한 80만원 정도가 발생할 예정입니다. 내용입니다. 민원이 제일 많이 발생되는 내용 중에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흙먼지로 인해서 사람들이 민원을 많이 넣게 됩니다. 두 번째는 폐기물. 현장 내에 폐기물이 발생돼서 쌓아놓게 되면은 바람이 불어서 그게 다른 곳으로 넘어가거나 또한 도로에서 봤을 때 너무 미관상 좀 보기가 안 좋다 해서 시에다가 이렇게 민원을 넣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럴 때에는 인삼천이나 갑바 갖다가 폐기물을 덮어주시면 안 보이게 덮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세 번째, 공사 차량이 왔다 갔다 할 시에 흙이 묻어나가게 되면 그 부분에 대해서도 타 주변에서 많이 민원을 넣고 발생하는 내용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살수기를 배치하신 다음에 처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EGI 펜스는 설치할 때 직영으로 설치하면은 오히려 뭐 좋다라고 하시는데, 저희도 직접 토목건축회사이다 보니까 저희는 저희가 직접 하다 보니까 자재가 다 있다 보니까 한 번도 외주를 맡긴 적이 없는데, 일반적인 건축주 분이시라면 이거를 매일같이, 그러니까 뭐 이번 현장 끝나고 다음 현장 갖고 갈 거 아니라면 업체에게 어떻게 어떻게 설치해 달라, 그리고 뭐 두 달 있다가 세 달 있다가 이걸 다시 철거해 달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의뢰하시는 게 오히려 경비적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비산먼지 특정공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 내일부터는 건축주분들께서 많이 의뢰하시고 많이 질문해 주시고 지금도 견적을 계속 이렇게 만들어 드리곤 하는데, 내일부터는 토목공사를 진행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공사가 진행되는 겁니다. 내 땅에 내가 건물을 짓기 위해서 기초인 토목공사부터 시작해서 건축공사가 진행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하나 세세하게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